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난 살아있다. 정수는 내가 갖는다. 정수가 모자라. 보고 있다. 적의 정수는 내가 수집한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정수는 내가 갖는다. 라, 나, 정, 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수가 모자라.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간다. 보고 있다. 라, 알았다. 파, 듣고 있다. 간다. 정수가 모자라. 정수는 나와라, 클레벡. 야가드라 무리의 새 우두머리. 나는 변화한다. 정수가 모자라. 정수가 흐르는 곳에 있다.
아몬의 힘은 강력한.
나는 따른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한다.
정수, 정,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목표가 도망친다. 허나 우리는 추적한다. 클레빅이 회복했다. 공허의 어미 멀바르가 내 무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싸워라, 레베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은 적응에 실패했다. 우린 적응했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정수가 모자라.
수정 씨가 산 구두가 승현 씨의 힘찬 발걸음으로,
진화 완료.
그래, 멀바르가 필요하다.
은재 엄마가 고른 이유식이 정원 씨의 든든한 한 끼로, 준호 씨가 주문한 소파가 현수 씨의 편안한 공간으로,
광물이 필요.
당신의 쇼핑 리스트가 청년들의 희망 리스트가 되는 곳.
보고 있다.
우리를 위한 쇼핑 십일 번가 희망 쇼핑.
나와라, 벌레야. 정수는 내가 갖는다. 나는 변화. 닥터는 그레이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정수가 적들이 많다. 보고 있다.
나는 변화. 다크룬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다크룬이 저들을 뜬다. 죽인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laughs>
진화 완료.
나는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나는 수집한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날 막을 순 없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 있다. 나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아군이 동맹과 전투 중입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움직인다. 언제나 수집한다. 몰발의 휴식이 끝. 적이 가까이 있다.
아군
죽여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아군이 동맹과 만나 전투 중입니다.
정수가 많다.
열차 두 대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꽤 바빠질 것 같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전투에 합류해라, 널발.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즐길 준비가 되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다크루를 부를 수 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나와라, 벌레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지구에서 했던 오리 사냥이 생각나는군.
나는 따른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정수가 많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 진화 완료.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꼬북치? 내 겹이네? 음. 음.
나는 따른다. 나는 나와라, 벌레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플레빅이 다시 강해졌다. 어서 가라, 플레빅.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불길 앞에 재가 됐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수가
아군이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평화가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합니다.
정수는 내가 받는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멀바르가 준비됐다. 멀바르가 필요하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결국 약육강식이다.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 아, 이건 절 위한 게 아니라 이 세계를 위한 겁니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도망치는 적을 처치한다. 꽤 익숙한 느낌이군.
보고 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평화가 온다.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님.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잘 자.
<laughs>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